꿀벌들도 개꿀 개꿀 난 지루해 대구 대구 대구리.
만난 꿀 나도 먹고 싶어. 오늘은 안 될 게 뭐 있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STRAY KIDS입니다. 여러분, U+ 아이돌 라이브와 함께하는 JYP 연습생 오디션 15기가 개최됩니다.
네, 공채 오디션은 JYP 엔터테인먼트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 전국 각지로 찾아가는 기회인데요. 올해는 5개 도시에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공채 15기 오디션은 언제 어디서 열리나요?
네, 가장 먼저 부산 지역 예선이 1월 5일 토요일 부산여자대학교에서 열리고요. 대구 지역 예선이 1월 6일 일요일 계명문화대학교에서 열립니다.
네, 광주 지역 예선은 1월 12일 토요일 호남대학교에서, 대전 지역 예선은 1월 13일 일요일 우송정보대학교에서 개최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울 지역 예선이 1월 19일 토요일부터 1월 20일 일요일까지 이틀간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에서 개최됩니다.
네, 참고로 지역별 오디션은 각 지역 예선 일주일 전에 U+ 아이돌 라이브 앱 및 JYP 오디션 SNS 등을 통해 공지되니 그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번 오디션은 오직 U+ 아이돌 라이브 앱을 통해서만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U+ 아이돌 라이브 앱 다운로드 하시고 앱 내에 있는 JYP 공채 15기 오디션 지원 페이지에서 지원해보세요.
와우. 저희 우리 JYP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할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STRAY KIDS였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To the sky, fly to the sky, fly, fly. 사소하지만 웃음 좋은 날.
작은 것으로 절경이고 장관인 걸 신이 주신 선물이야. 부족하지 않잖아 만족하는 걸. 이게 바로 꿀이야.
Ay, small things that matter, ay, little things that matter. Every once in a while I'ma feel so fly, that's 'cause there are subtle things like
kicking the leaves in the autumn breeze. Don't forget about the sound they make. Doesn't matter if the world is a cold place, 'cause I'm getting cooler.